아윙. 와, 저 어제 방종 하자마자 뻗어가지고 와.
기억나는 거. 그리고 그 뭐 내가 아 인챈트 엠티 너무 힘들어요. 하루 종일 방송하고 뭐 물놀이도 하고 빠지하고 밥방송도 하고. 다주님 어떡해요. 사우디도 갔다 오셨는데 안 힘드세요? 이러니까 아 수련수련님 저는 괜찮아요. 내년에도 함께 하시죠. 약속? 약속 이런 걸 했는 약속을 하셨는데 약속을 받으면 내년에도 진짜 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good 이렇게 하고 <laughs> 약속 안 해줌.
아, 내가 수련수련님 내가 진짜 종신계약 하려고서는 진짜 자연스럽게 분위기 만들었거든. 아, 수련수련님! 우리 내년 엠티도 봐야지! 약속! 수련님.
힘들어서.
아, 그래 약속 못 받아냈어. 아, 계약, 종신계약 하려고 했는데.
많이는 아니지만 몇 번 그 치지직 제작 지원을 받아봤잖아요. 제가 할 때는 진짜 너무 신경 쓸 게 많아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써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엄청 엄청 힘들어. 근데 그 공지를 안 보게 되는 이유가 있어. 인챈트에 가면은 너무 잘, 잘 해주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냥 신경 쓸 게 없거든. 그래서 어, 네클리님 직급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은 그냥 <laughs>
그래? 근데 저는 이번에 엠티 갈 때 종목 뭔지 한 세 번인가 물어보고
그다음에 방 누구랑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나누는지, 방 구비되어 있는 물품 뭔지 저는 싹 다 체크했거든요.
저는 다 물어봤죠. 저는 원래 성격이 그래요. 그리고 사실 엠티 엠티 하지만 놀러 가는 게 아니잖아. 방송하러 가는 거는 거, 가는 거잖아. 전혀 인챈트 하지 않아? 아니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인챈트에 들어가서 인챈트화 되는 거죠? 저는 인챈트 이미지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챈트 그런 곳 아닙니다. 그런 곳 아닙니다. 제가 올리겠습니다. 정상화.
아니 네키마쿠라도 다주가 놓고 왔다고 했는데 다시 회수해서 가져갈까 했는데 다주가 집으로 보내달라 그러더라고요. 진짜 집으로 보내줘야 되나?
아니, 내 클로버 좀 뺏기, 뺏기기 싫어하는 얼굴인데?
아, 이거 들고 갈 순 없어.
이걸 가져가네 느낌인데?
그거 방송 뒤에 둔다던데.
데키마쿠라의 정장 입혀놓고 사과할 때 쓴대.
편에 포착될 예정인.
이제 자기 거니까 다 자기 거니까 이제 뭐 마음대로 하는 거지. 아니 네키마쿠라.
아싸, 허락 받았다. 아니, 콩콩이 맞아.
근데 콩콩이 아파서 못 왔대.
그러니까 맞아.
왜 말 안 해줘? 나 진짜 서운해.
아니 그래가지고 선행이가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
빨리.
진짜 선행이가 개진지하게 언니 이거 지금 콩콩이 안 왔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모른다. 네클릿 오빠한테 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지금 콩콩이 까먹은 거 같다. <laughs> 아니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콩콩이가 못 온다는 사실을 어디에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엠티 단톡방에는 말을 안 했어요. 아니 그니까, 그니까 카페만 적은 거지. 님들만 알고 있던 거지. 우린 몰랐어. 그러니까 엠티 단톡방에는 얘기가 안, 안 올라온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콩콩이가 안 온 걸 모를 리가 없다. 안 왔다는 건 말했다는 것이다. 나는 콩콩이는 이유가 있어서 못 온 거다 하고 선행이는 아니다. 콩콩이가 잊혀졌다. 그래가지고 개웃겼어요. 선행이가 진짜 개진지하게 언니 어떡해. 콩콩이 까먹었어. 잊혀졌어.
개, 개웃겼음. 콩콩이 잊혀졌어. 어땠어? 근데 이게 다크 초콜릿 버전이라.
음. 들려요? 음. 진짜 냉정하게 평가할게. 특별하진 않아요. 아니 맛있거든? 이거 맛있는데 이거 존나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초콜릿 좀 실한 초콜릿. 맛없진 않아 절대. 근데 피스타치오 맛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은데?
어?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두바이 초콜릿. 저도 먹어봐야겠죠? 다크 버전이에요. 다크 초콜릿 버전이고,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두바이 초콜릿은 밀크 버전이야. 근데 이거는 다크 버전. 어, 진짜 개 두꺼워. 이렇게. 근데 제가 이번에 두바이 초콜릿 사면서 그 사우디 현지인분한테 들었는데 두바이 초콜릿이 유명한 회사가 다섯 군데가 있대요. 근데 그 중에 원조라고 주장하는 곳이 이 픽스 이곳이랑 또 다른 데 한 곳이 있대. 내가 원조다라고 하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이게 픽스가 아무래도 에스엔에스 바이럴과 이 마케팅이 되면서 좀 자리를 좀 잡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현지인 피셜 다섯 개 회사 맛 다 똑같다 라고 하긴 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 음, 바삭바삭해. 맛있는데? 제가 살면서 두바이 초콜릿 먹어본 게 어떤 분이 선물로 카카오톡 수제 두바이 초콜릿 보내준 거 그거 딱 한 번 먹었어.
삼만 원 값하나요?
근데 저는 삼만 원 값 한다고 생각한 게 이거 초콜릿이 너무 커요. 이게 한 번에 그냥 다 먹는 초콜릿이 아니다 보니까 진짜 너무 커요. 음. 음. 일단 식감이 되게 재밌고, 선행이가 근데 말한 것처럼 피스타치오 맛이 강하진 않네요. 이게 다크 초콜릿이어서 그런지 초콜릿의 맛이 좀 더 센 느낌? 이 다크 초콜릿?
면 식감이 있음?
근데 면 식감으로 느껴지는 것보다 그냥 안에 약간 과자가 그냥 들어간 느낌? 크런치 초콜릿을 먹는데 크런치 초콜릿 안에는 좀 알들이 크잖아. 이거 되게 작은 느낌? 근데 맛있다. 이게 다크라서 그런지 몰라도 과하게 안 달아서 좋아. 그리고 사실 이 삼만 원이라는 가격이 센 가격이잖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해외 가서 선물용으로 사기 딱 좋은 딱 초콜릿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초콜릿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삼만 원이다? 고급 초콜릿 치고는 비싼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왜냐면은 초콜릿 그 알 있죠. 알 이렇게 한 다섯 구, 일곱 구 들어있는 것도 만 오천 원 이러고 이런단 말이야. 고급 라인으로 초콜릿을 생각하고 선물용으로 하면은 저는 삼만 원이 그렇게 비싸다고 느껴지지 않긴 해요. 그리고 두바이 초콜릿 자체가 구하기가 어렵고 희소성이 있고 그 다음에 선물용으로 딱 줬을 때 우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삼만 원이 그렇게 비싸다고 느껴지진 않긴 했어요. 근데 이게 내가 두바이 초콜릿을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사먹는 초콜릿이다라고 하면은 말이 안 되긴 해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양이 너무 많아요. 음. 근데 방금 단점을 찾았어. 걔가 두 조각째 먹고 있잖아요. 결국 안에 이게 씹어야 되는 것들이 들어있잖아. 계속 씹어야 돼. 턱 아파. 이게 초콜릿을 넣어, 넣어서 녹여 먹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씹어야 되니까. 한 김에 오리지널도 그냥 먹어볼까? 어차피 먹는 김에. 아, 색깔이 좀 다르구나. 아까는 다크 초콜릿이어서 진했는데 이런 느낌? 색깔이 좀 더 연하죠? 음? 음? 음. 이게 더 낫다. 이게 더 나은데? 다크보다 나아요. 다크는 다크 초콜릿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 그게 좀 셌는데 얘는 확실히 좀 더 부드럽고 그래서 안에 있는 그 피스타치오 크림이라고 해야 될까요? 얘의 맛이 좀 더 두드러지네요. 음. 근데 달긴 해요. 벌써 먹기 힘들어요. 다크가 다시 나은 것 같아요. 아우 달어. 왜 유명해진 거지? 순수 궁금증. 제가 아시다시피 제가 군것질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렇게 느낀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요. 크런키? 아니 약간 노멀하게 맛있는 건 크런키가 더 나아요. 예, 두바이 초콜릿은 좀 과하게 커서 좀 too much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 평생 먹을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먹을래 크런키 먹을래 하면 크런키. 일본 로이스 초콜릿? 일본 로이스 초콜릿 맛있지. 두바이 vs 로이스 초콜릿 하면 저는 어? 정말 어렵네. 아 근데 나 그 둘 중 고르면 두바이 초콜릿 고를 것 같긴 해. 로이스가 맛있긴 한데 결국 그거 생초콜릿이기도 하고 맛이 좀 결국에는 다 이게 뻔하게 가기 때문에 이게 보관도 쉽고. 아 근데 제가 초콜릿 좋아해서 기대를 하긴 했지만 생각보다 그냥 그냥 슴슴하게 하네요.